Xin chào các bạn, mình là Jisoo đây. 안녕하세요, 양지수예요. 베트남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가격을 물어볼 때 베트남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네, 아마 여러분이 bao nhiêu tiền, 얼마예요? 라는 표현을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거죠? 그런데 베트남 사람들이 가격을 물어볼 때 bao nhiêu tiền 이렇게만 하지 않고 다양한 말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격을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몇 가지의 베트남어 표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 표현들을 알아두시면 나중에 가격을 물어볼 때 딱딱히 bao nhiêu tiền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베트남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cái này bao nhiêu tiền? Cái này bao nhiêu tiền? 입니다. 여기서 cái này는 이거, bao nhiêu tiền은 얼마예요? 그럼 전체 문장은 이거 얼마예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cái này는 여러분이 사고 싶으신 물건으로 바꿔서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옷 가게에 들어가서 옷을 사려고 해요. 저 옷은 마음에 드세요. 그래서 직원한테 가격을 물어보죠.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Cái áo kia bao nhiêu tiền? Cái áo kia bao nhiêu tiền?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물건의 가격을 물어볼 때도 이 표현을 쓰셔도 됩니다. 제가 상황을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 언니가 아주 예쁜 가방을 들고 왔어요. 아주 예뻐서 언니한테 이 가방의 가격을 물어봐요. Cái túi này bao nhiêu tiền hả chị? Cái túi này bao nhiêu tiền hả chị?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기서 hả chị는 의문문의 조사입니다. 이 조사를 붙여서 말하면 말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이때는 물건을 살 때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그냥 물건의 가격을 물어보니까 이 표현을 썼습니다. 이해되셨죠? 혹은 이런 상황에서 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Chị mua cái túi này bao nhiêu tiền? Chị mua cái túi này bao nhiêu tiền?
한국어로 언니, 이 가방은 돈 얼마 주고 샀어요? 라는 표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bao nhiêu tiền 플러스 숫자 플러스 단위 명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여기서 bao nhiêu tiền 얼마예요? 라는 표현이 또 나타나네요. 그리고 명사는 여러분이 사고 싶으신 명사로 바꿔서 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상황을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사려고 해요. 돼지고기 2kg에 얼마인지 파는 사람한테 물어봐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Bao nhiêu tiền một cân thịt lợn? Bao nhiêu tiền một cân thịt lợn? 돼지고기 2kg에 얼마예요? 라고 합니다. 아주 쉽죠? 그리고 옆에서 달걀을 파는 사람이 있는데 마침 그때는 달걀을 사고 싶어요. 그래서 파는 사람한테 달걀 한 개에 얼마인지 물어봐요. 이렇게 베트남어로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Bao nhiêu tiền một quả trứng? Bao nhiêu tiền một quả trứng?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는 cái này bán thế nào? Cái này bán thế nào? 입니다. 여기서 cái này는 이거, bán은 동사 팔다, thế nào는 어떻게. 그럼 전체 문장은 이거 어떻게 팔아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파냐는 것은 가격이 어떻게 되냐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cái này는 여러분이 사고 싶은 그 물건으로 바꿔서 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환김 호수 근처에서 길거리를 구경하고 계세요. 구경하시다가 꽃 파는 사람을 보는데 꽃이 너무 예뻐서 꽃 사려고 해요. 근데 꽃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걸로 살 건지 아직 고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파는 사람한테 대중적으로 이렇게 물어봐요. Hoa này bán thế nào? Hoa này bán thế nào? 꽃은 어떻게 팔아요? 라고 물어봤어요. 꽃은 어떻게 팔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그냥 각각 꽃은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격을 물어볼 때도 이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유용한 표현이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세요. 네 번째는 cái này bán bao nhiêu tiền? Cái này bán bao nhiêu tiền? 입니다. 여기서 cái này는 이거, bán은 동사 팔다, Bao nhiêu tiền은 얼마예요? 라는 뜻입니다. 그럼 전체 문장은 이거 얼마로 팔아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제가 상황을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여러분이 푸꾸옥에 여행을 가세요. 푸꾸옥에 특산물을 사려고 하는데 거기에 nước mắm이 아주 유명한데요. Nước mắm은 베트남 사람들이 자주 쓰는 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ước mắm을 파는 그 가게에 들어가서 nước mắm을 사요. 그래서 직원한테 nước mắm의 가격을 물어봐요. Nước mắm này bán bao nhiêu tiền? Nước mắm này bán bao nhiêu tiền? 이 nước mắm은 어떻게 팔아요? 얼마로 팔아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이 표현은 아까 우리가 배운 cái này bán thế nào? 이거 어떻게 팔아요? 라는 표현과 똑같은 의미로 쓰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giá của cái này là bao nhiêu tiền? Giá của cái này là bao nhiêu tiền? 입니다. 여기서 giá는 가격, cái này는 이거, bao nhiêu tiền 아까 말했죠? 돈 얼마예요? 라는 뜻입니다. 그럼 전체 문장은 이 물건의 이거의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상황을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백화점에서 쇼핑하고 계세요. 보통 백화점에서 물품들의 가격표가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사고 싶으신 그 여행 가방에 가격표가 안 붙어 있어요. 그래서 매장 직원한테 물어보지요. 이 여행 가방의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요. 베트남어로 Giá của cái vali này là bao nhiêu tiền? Giá của cái vali này là bao nhiêu tiền? 이 여행 가방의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뜻입니다. 아주 쉽지요? 그리고 베트남 사람처럼 더 자연스럽게 말하는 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물어볼 때 이런 조사를 붙여서 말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cái này bao nhiêu tiền 이 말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파는 사람은 호칭 chị로 할게요. 예문을 보세요. Cái này bao nhiêu tiền hả chị? Cái này bao nhiêu tiền hả chị? 혹은 Cái này bao nhiêu tiền vậy chị? Cái này bao nhiêu tiền vậy chị? 혹은 Cái này bao nhiêu tiền thế chị?
Cái này bao nhiêu tiền thế chị? 이렇게 다양하게 물어볼 수 있어요. 여기서 hả chị, thế chị, vậy chị 등등 이런 조사를 붙여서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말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이 팁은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제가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보통 베트남 사람들이 말할 때 말은 줄여서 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bao nhiêu tiền 이 말에서 베트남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Bao tiền 혹은 bao nhiêu 이렇게 짧게 말해도 가격을 물어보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ái này bao nhiêu tiền 이 말은 cái này bao tiền 혹은 cái này bao nhiêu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듣는 사람이 아, 이 물건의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점도 기억해 두세요. 자, 오늘은 가격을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베트남어 표현을 알려드렸는데요. 이제부터 가격을 물어볼 때 bao nhiêu tiền 이렇게 딱딱히 얘기하지 마시고 방금 제가 알려드린 표현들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바라겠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